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들어온 남편이 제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남편 얼굴만 봐도 무슨 일인지 한눈에 알 수 있었기에 제가 약간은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왜 계속 눈치 보고 그래? 할 말 있으면 그냥 해. 여보, 이건 그냥 물어보는 건데 나는 무조건 당신 말에 따를 거야. 당신이 말 안 해도 무슨 얘기할지 알고 있어. 시댁에서 또 돈 보내라고 한 거지? 제가 지긋지긋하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동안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요. 순식간에 제 표정이 변한 것을 본 남편이 미처 다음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왜 돈을 보내라고 하시는 건데? 저기 그게 지금 민영이가 고3이잖아. 아가씨가 고3인 게 왜? 민영이가 잠도 잘 못 자고 공부만 하잖아. 그러다 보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가 보더라고. 체력적으로 힘든 거랑 우리랑 무슨 상관이라고 돈을 보내라고 하시는 거야? 남편이 답답할 정도로 말을 돌리고 있었기에 제가 버럭하고 말았습니다. 그게 며칠 전에 민영이가 감기 몸살을 앓았다는데 아무래도 보약을 지어 먹어야 할 것 같다고 하면서 돈을 보내라고 하더라고. 뭐? 그러니까 이제는 아가씨 보약까지 우리 보고 책임지라는 말인 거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나도 우선은 안 된다고 하긴 했는데 엄마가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더라고. 남편의 얼굴에 먹구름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여보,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계속 이렇게 끌려다니면 끝도 없다니까. 지금껏 우리가 맞벌이를 했지만 돈은 얼마 모으지도 못했잖아. 이 정도면 나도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 그만하고 싶어. 제가 단박에 거절을 한 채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는데요. 잠시 시부모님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친부모가 맞나 싶을 정도로 남편에게 관심도 없었고 틈만 나면 돈을 못 뜯어가서 안달이 난 분들 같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당신 뱃속으로 낳은 자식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부모님이 남편을 못마땅해 하는 이유 중 하나가 공부를 잘 하지 못해서라고 했는데요. 우리 둘 다 지방대를 나온 것이 집안의 수치인 것 마냥 말을 하곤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뭔가 이상하다니까. 생각해봐라. 우리 둘 다 명문대를 나왔는데 우리 둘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 저 모양 저 꼴인 게 말이나 되는 소리니? 그러더니만 결국에는 며느리감도 지잡대 출신으로 데리고 왔구만. 어디 가서 창피해서 말이나 꺼낼 수 있겠니? 내가 니들만 생각하면 땅으로 꺼져버리고 싶은 심정이야. 니들 결혼하는 건 안 말릴 테니까 되도록이면 얼굴 마주치지 말자. 우린 니들 없는 셈 치고 살 생각이니까. 네 동생을 좀 봐라. 우리 닮아서 공부를 얼마나 잘하니? 네 동생은 반드시 서울대 의대에 합격할 거니까 딱 두고 보고 있어.
너 때문에 개망신당한 거 우리 딸한테 보상받을 참이니까. 우리 딸이 서울대 의대만 들어가 봐. 다들 우리를 우러러볼걸? 시어머님이 마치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떠들어대고 있었는데요. 남편은 그저 고개만 숙이고 있을 뿐이었어요. 마치 두 분에게 세뇌 교육을 당한 것 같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공부를 잘하지 못했던 자신을 탓하고 또 탓했으니까요. 남편에게 듣기로는 단지 지방대에 들어갔다는 이유로 입학금만 내준 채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아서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학자금 대출을 받은 건 말할 것도 없었고 대학 내내 아르바이트를 하느라 일만 했다고 했어요. 지방대학에 합격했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엄마가 미친 사람 마냥 물건을 다 집어 던지고 난리도 아니었어. 아버지는 나를 투명인간 취급을 했고 두 분은 명문대를 나와서 내가 이해가 안 된다고 했거든. 아무리 그래도 너무하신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암튼 대학 다니는 내내 암울한 시간을 보냈던 기억밖에 없어. 순간 남편의 눈에 이슬이 맺혀 있었는데요. 그동안 남편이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지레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울먹이던 남편이 다시 입을 열었어요. 이상하게 수학에서 안 되더라고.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 수학 때문에 아버지한테 혼난 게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 그런데 늦둥이로 태어난 동생은 나랑 정반대로 공부를 잘했어. 한글도 일찍 됐고 모든 게 다 빨랐거든. 그것도 참 웃긴 게 처음에는 동생을 낳을 생각이 없었다는데 내가 공부를 못하는 걸 보고는 둘째 계획을 세우셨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태어난 게 내 동생이야. 엄마 나이가 꽤 있었음에도 동생을 낳았거든. 그런 동생이 공부에 두각을 나타내자 모든 관심이 동생에게 쏠리기 시작했어. 난 그냥 있으나 마나한 그런 존재였으니까. 남편의 얼굴에는 씁쓸함이 그대로 묻어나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이 어찌나 안쓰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지만 시부모님은 우리 얼굴 보는 걸 극도로 꺼려했어요. 그 부분은 시누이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시부모님이 워낙 오냐오냐 키웠다 보니 오빠 알기를 아주 우습게 알았으니까요. 결혼 후 첫 명절을 앞두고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새언니, 명절에는 그냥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어머님께 연락받은 거 없는데 오지 말라고 하세요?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설마 새언니도 오빠처럼 눈치가 없는 건 아닌 거죠? 아니, 오빠가 공부를 못해서 그런 건지 말을 해도 말귀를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말귀를 못 알아듣다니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오빠 얼굴 보는 거 자체를 엄청 스트레스 받아 하거든요. 근데 눈치가 없는 건지 명절 때마다 꾸역꾸역 집으로 오는데 엄마가 뒤에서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새언니도 눈치 없이 집에 오거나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돈만 보내주면 돼요.
돈이요? 무슨 돈이요? 돈만 보내라는 말에 약간은 빈정이 상했기에 되묻고 있었는데요. 명절이니까 돈은 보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돈 보내라고요. 아가씨, 돈을 보내려면 어머님 아버님께 보내는 게 맞는 게 아닐까요? 이제 보니 새언니도 눈치 더럽게 없네요. 아가씨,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러게 말을 한 번에 알아들었어야죠. 그건 그렇고 우리 집 서열에 대해 오빠한테 얘기 못 들었어요? 서열이요? 가족끼리 그런 게 왜 필요한 거죠? 암튼 우리 집은 서열이 존재하니까 앞으로 새언니는 저한테 돈 보내면 돼요. 내가 우리 집에서 서열이 가장 높으니까요. 근데 돈은 얼마나 보낼 거예요? 혹시 금액이라도 내가 알려줘야 할 정도로 눈치가 없는 건 아닌 거죠? 글쎄요. 눈치가 없는 건 잘 모르겠지만 아가씨한테 얼마를 보내야 할지는 전혀 감이 잡히질 않네요. 얼마를 보내야 하는 건데요? 갈수록 기가 막혔기에 어디까지 하나 보자라는 생각으로 묻고 있었는데요. 시누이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아, 이래서 둘이 결혼한 거였구나. 이제 보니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네요. 아무튼 길게 얘기해봤자 서로 피곤하기만 하니까 그냥 직접적으로 얘기할게요. 제 계좌로 한 300만 원만 보내줘요. 이 정도면 새언니한테도 나쁜 조건 아닌 거잖아요. 생각해봐요. 다른 사람들은 명절 때마다 시댁에 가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는데 새언니는 겨우 300만 원으로 퉁치는 거니까 나쁠 건 없잖아요. 아가씨, 300만 원이 누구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너무 쉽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둘이 같이 벌면서 시댁에 300만 원도 못 줘요? 그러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을 나왔으면 돈도 잘 벌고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말이 있는 거예요. 나처럼 공부 잘해서 서울대 의대 붙었으면 그까지 300만 원은 그냥 우스운 거 아니겠어요? 아가씨가 뭘 잘 모르는 것 같아 보여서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사람은 공부만 잘한다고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뭐니 뭐니 해도 이 인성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아가씨는 서울대 의대가 문제가 아니라 인성부터 갈아엎어야겠네요. 제가 작정하고 시누이를 비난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시누이가 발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새언니가 뭔데 날 가리키려고 들어요? 아가씨, 혹시 가리키다가 아니고 가르치려고가 맞겠죠. 가리키다는 손가락으로 어딘가를 가리킬 때 쓰는 말로 알고 있거든요. 서울대 의대 갈 사람이 어휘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겨우 지방대 나온 새언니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네요. 어휘력은 지방대를 나온 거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요? 암튼 아가씨는 인성부터 제대로 챙기고 사세요.
더욱 기세를 몰아 시누이를 약올리고 있었는데요. 시누이가 다시 빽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새언니, 대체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이래요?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제가 그냥 넘어갈게요. 사과하고 300만 원 보내세요. 아니요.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사과를 왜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둘 다 지방대 출신이라 그런 큰 돈은 없어요. 그럼 이만 전화 끊을게요. 전화를 끊으려고 하던 찰나 찢어질 듯한 시누이의 비명소리가 전화기에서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끊고 몇 시간이나 지났을까요? 시어머님이 우리 집으로 쫓아와서 집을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초인종이 울려서 문을 열어줬는데요. 시어머님이 제게 달려들어서는 삿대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 대체 우리 딸한테 뭐라고 했어? 내가 들어보니 우리 딸한테 싸가지를 밥 말아 먹었다는 둥 아주 막말이란 막말은 다 했더라. 네가 뭔데 우리 딸한테 그따위로 막말을 해? 어머님, 저는 싸가지가 없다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한테 말을 함부로 해서 그 부분을 지적한 것밖에 없어요. 뭐가 어쩌고 어째? 네가 뭔데 우리 딸한테 지적질하고 난리야. 까놓고 지잡대 출신인 네가 우리 딸한테 지적질할 만큼 지식이 있긴 한 거니? 이래서 사람은 배워야 하는 거야. 너 말 잘 들어. 누울 자리 봐가며 다리를 뻗으라는 말이 있어. 너 혹시 그 말도 모르는 건 아니겠지? 죄송한데 그 정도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문제가 아니라 아가씨가 문제더라고요. 통화하다 보니까 문해력이 많이 떨어져 보이던데 수능 국어는 문해력이 떨어지면 좋은 성적 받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대 의대 보내시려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실 게 아니라 아가씨 문해력부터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가리키다와 가르치다조차 구분을 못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제 성격도 그냥 호락호락한 성격은 아니었기에 제가 따져 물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님과 제가 말씨름을 하고 있는 내내 남편이 안절부절 못한 채 벌벌 떨고 있었는데요. 순간 화가 머리 끝까지 났던 시어머님이 마치 저 보란 듯이 옆에 있던 남편의 뺨을 올려붙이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나 놀란 나머지 제가 소리쳤습니다. 어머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보면 모르니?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 남편이 대신 혼나는 거잖아. 너 잘 들어. 너 때문에 지금 우리 딸이 충격받아서 병원에 입원까지 했어. 너 따위가 뭔데 우리 딸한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어. 한 번만 더 우리 딸 아프게 하면 내가 니들 가만 안 둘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마치 남편에게서 더러운 무엇인가가 묻기라도 한 것 마냥 시어머님이 남편 뺨을 올려붙인 손을 옷으로 닦아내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에 소름까지 끼쳤습니다. 순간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시어머님이 나간 자리를 살펴보니 신발을 신은 채로 들어와서 거실에 신발 자국이 또렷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그 신발 자국을 하염없이 바라만 보고 있자 남편이 급히 걸레를 가지고 와서 닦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런 남편의 모습이 어찌나 서글퍼 보이던지 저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여보, 정말 미안해. 많이 놀랐지? 내가 놀란 게 문제가 아니라 당신 얼굴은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하루 이틀도 아닌 걸 뭐. 남편이 별일 아니라는 듯이 배시시 웃으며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더욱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다시 한번 눈물을 쏟아야만 했습니다. 그 뒤 저는 시댁 가족들의 연락처를 차단한 채 완전히 연을 끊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남편 친구들이 집에 놀러와서 즐겁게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요. 남편 친구 정수 씨가 안쓰러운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재수 씨, 민우네 본가 가족들 때문에 많이 힘들죠? 우리가 내내 옆에서 지켜봤는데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민우가 재수 씨한테 많이 고맙고 미안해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모르고 결혼한 것도 아닌걸요 뭐. 다행히 저는 이 사람처럼 멘탈이 약하지 않아서 당하고 있지만 않거든요. 맞습니다. 재수 씨라도 강한 사람이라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나저나 민호 본가에서 시도 때도 없이 돈을 가져가는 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민우가 우리한테 돈 빌릴 때마다 10번이면 10번 다 본가 가족들한테 보내는 거잖아요. 정수 씨가 맥주를 들이키며 말하고 있었고 같이 온 다른 친구들도 다들 동의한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 말에 놀란 제가 남편을 바라봤는데요. 남편이 안절부절 못한 채 울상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에 친구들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해 보였기에 우선은 제가 화제를 돌리고 말았어요. 잠시 후 친구들이 돌아가고 난 뒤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당신 혹시 나 몰래 본가에 돈을 보낸 거야? 아니, 그게 사실은 엄마가 회사까지 쫓아와서 난리를 치는 바람에 어쩔 수가 없었어. 뭐라고 하셨는데? 당신이랑 이혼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당장 돈 보내라고. 나랑 이혼하게 만들겠다니? 무슨 그런 말이 있어. 처가댁에 가서 난리치겠다는 말까지 하더라고. 이미 당신한테 못 볼 걸 많이 보여줘서 그러고 싶지가 않았어. 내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당신 그 집 친아들이 맞긴 한 거야? 나도 살면서 내내 의심해봤는데 아버지랑 나랑 엄청 많이 닮긴 했잖아.
그렇긴 하네. 그럼 대체 얼마를 보내라고 한 건데? 그때 당신한테 300만 원 보내라고 했잖아. 근데 동생이 병원에 입원까지 했다고 500만 원을 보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돈이 없어서 친구들한테 조금씩 빌려서 보내드렸어. 진짜 미치겠다. 당신 내 말 잘 들어. 이미 보낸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니까 그냥 두는데 앞으로 절대 본가에 돈 보내지 마. 혹시나 돈 보내라고 하면 나한테 사실대로 다 말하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제 말에 남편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 뒤 남편은 두 번 다시 시댁에 돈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날도 역시나 시어머님이 시누이 보약을 해먹인다며 돈을 보내라고 했다네요. 그때 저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몸이 많이 허해졌다는 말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남편의 말을 듣고 있는데 편두통이 느껴질 정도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독해질 대로 독해졌기에 절대로 돈을 보낼 마음이 없었습니다. 당신 절대로 돈 보낼 생각 하지도 마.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았지? 당신은 이제 한 가정의 가장이야. 당신이 똑바로 처신하지 못하면 우리 가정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어머님께 당당하게 못 주겠다고 말해. 만약 회사까지 쫓아와서 난리치면 경비 아저씨 불러서 내보내라고 하고 말이야. 제 말에 남편이 비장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이 남편 회사에 몇 번 찾아오긴 했지만 남편이 경비 아저씨를 통해 내보내달라고 정중하게 말을 했다네요. 남편이 전혀 다른 사람 마냥 냉정하게 행동을 하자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우리는 둘이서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문자 한 통을 보내왔습니다. 우리 딸 드디어 서울대 의대 붙었으니까 니들은 내 인생에서 그냥 지워버릴 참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네 동생한테 민폐 끼칠 행동이나 하고 다니지 마. 우리 앞으로 얼굴 마주치지 말고 살자. 문자를 보던 남편의 얼굴이 무서울 만큼 일그러져 있었는데요. 곧 오히려 홀가분하다는 표정으로 입을 열었어요. 오히려 잘 됐네. 이제 더 이상 우리 귀찮게 안 하겠다. 라는 말까지 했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느 주말 여유있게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초인종이 울려대기 시작했습니다. 인터폰을 통해 밖을 내다봤더니 시어머니가 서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양미간을 찌푸리고 말았습니다. 여보, 어머님 오셨는데? 뭐? 엄마가? 식사를 하던 남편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인터폰으로 밖을 내다보다가는 현관문을 살짝 열었는데요. 시어머님이 막무가내로 집 안으로 쳐들어와서는 제게 말했어요. 예, 나 물 한 잔만 다오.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구나.
제가 아무 말도 없이 물컵을 내밀자 시어머님이 벌컥벌컥 물을 마시고는 다시 말했어요. 나 물 한 잔만 더 다오. 제가 다시 물을 가지러 주방으로 간 사이 시어머님의 통곡 소리가 들려왔어요. 민호야, 이 일을 어쩌면 좋다니? 네 아버지 지금 회사에서 잘리게 생겼어. 그게 무슨 말이야? 회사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다면서. 민영이 그게 미친 짓을 했지 뭐니. 시어머님 입에서 시누이 이름이 튀어나왔는데 왠지 모르게 좋은 일은 아닌 듯해 보였기에 우리가 놀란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민영이 그게 서울대 의대에 합격한 게 아니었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합격을 한 게 아니라니. 그 정신 나간 게 서울대 의대에 합격을 했다고 하면서 문서를 위조했다는구나. 뭐? 문서를 위조했다고? 시어머님의 말에 말문이 막힌 채 눈만 꿈뻑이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마치 합격한 것처럼 문서를 위조해서 보여줬다는 거야. 문제는 네 아버지가 그 문서를 가지고 회사에서 주는 학자금을 받았거든. 근데 그게 들통이 나서 지금 회사가 발칵 뒤집어졌다지 뭐니. 그럼 민영이는 그 돈을 받아다가 뭘 했다는데? 말도 마라. 명품도 사고 몰래 여행도 다니고 난리도 아니었잖니. 장학금 받았다고 하면서 방학 때 학교 친구들하고 여행 간다고 하길래 그냥 그런 줄로만 알았더니 그런 미친 짓을 하고 다닌 거야. 이를 어쩌면 좋으니? 지금 아버지 회사에서 난리가 났어. 민영이는 뭐라고 하는데? 그 인간 말로는 1년 동안 다시 공부해서 서울대 의대에 갈 생각이었다는데 내내 공부도 안 하고 놀기만 했더라고. 근데 그 정도 성적이면 다른 대학이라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그거야 우리가 매일같이 서울대 의대에 가라고 해서 그랬다면서 오히려 우리 핑계를 대고 있지 뭐니. 내가 천불이 나서 못 살겠다. 친척들부터 아버지 회사 사람들한테까지 우리 딸이 서울대 의대 갔다고 자랑이란 자랑은 다 하고 다녔는데 창피해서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겠어. 말을 마친 시어머님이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냉정함을 유지하려 노력하는 모습이었어요. 엄마, 이제 얘기 다 끝났으면 그만 나가줘야겠어. 우리 오늘 처가댁 가기로 했거든. 넌 이 와중에 그런 말이 나와? 네가 그러고도 우리 집 장남이야? 엄마가 언제 한번 나를 그 집 사람 취급한 적이 있다고 그런 말을 하고 있어. 그때 엄마가 나한테 연 끊고 살자고 했잖아. 난 앞으로도 그리 살 테니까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남편이 시어머님을 내쫓고 있었는데요. 순간 시어머님이 제게 달려와서 손까지 잡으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내가 다 잘못했다. 지금 생각해보니 공부만 잘하는 거 그거 다 쓰잘데기 없는 짓이었어. 니들한테 정말 미안하구나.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엄마, 우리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그만 나가죠. 앞으로 우리 찾지도 말고 전화도 하지 마. 남편이 시어머님을 내쫓았습니다. 물론 시어머님이 안 나가겠다고 버틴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 뒤 우리는 전세 만기가 되었을 무렵 이사까지 했습니다. 거기다 남편과 제 휴대폰 번호까지 바꿨고 남편은 이직까지 했는데요. 전에 이직 제의를 받은 게 있어서 겸사겸사 이직을 했습니다. 그 뒤 시아버님은 작은 회사에서 힘들게 일을 하고 있다는 소리를 들었고 시누이는 폐인처럼 살고 있다는 소리만 들었을 뿐이었어요. 시어머님이 한동안 우리를 찾아 헤맸지만 다행히 찾지는 못했고요. 그 일이 벌써 몇 년 전 일이랍니다. 부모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것인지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얼마 전 출산을 하고 나니 시부모님이 더욱 이해가 되지 않아 씁쓸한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